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디아 친구 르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이 점 사 ptr ladder 시즌 패치 노트에서 공개됐던 창무한, 그 중에서도 공속이 가장 빠른 베이스인 맨캐쳐 무한의 성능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요. 오늘은 그렇다면 다른 창무한의 성능은 어느 정도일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맨캐쳐를 제외하고 창 중에서 사 소켓이 뚫리는 창은 최대 소켓이 네 개인 스티지언 파이크, 최대 소켓이 여섯 개까지 뚫리는 고스트 스피어, 그리고 역시 최대 소켓이 여섯 개까지 뚫리는 워파이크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스티지언 파이크와 고스트 스피어는 기본 베이스 공속이 영 공속으로 많은 유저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무한 베이스인 그레이트 포렉스와 공속이 같습니다. 워파이크는 강력한 데미지를 가진 대신 기본 공속이 이십 공속으로 굉장히 느린 베이스입니다. 무기별로 리치의 차이가 존재하지만 용병은 무기 리치의 제한을 받지 않기 때문에 용병이 사용할 경우 리치 차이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 베이스들을 무한으로 만들었을 경우 정확한 화력을 계산하기 위해서 오늘도 이 맥스롤 사이트를 이용해봤습니다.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맥스롤에서는 아직 창으로 무한을 만들어 볼 수 없기 때문에 무한의 물리 데미지 관련 옵션인 증댐과 강타만 가져왔어요. 이렇게요. 무기는 이번에도 역시 모두 무형 무기로 실험해봤습니다. 이렇게 실험을 하면 무한의 옵션이 모두 똑같이 배제된 상태에서 순수한 무기 자체의 데미지와 공속에 따른 강타의 효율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신 대로 이십 공속과 삼십오 공속뿐만 아니라 배신갑옷 착용으로 세팅이 가능한 육십오 공속 세팅과 팔십 공속 세팅도 실험해봤습니다. 먼저 창의 성능을 살펴보고 뒷부분에서 폴암 계열과 통합한 육십오 공속 세팅과 팔십 공속 세팅 역시 정리해보겠습니다. 방 세팅은 일 인방과 팔 인방 두 가지로 나눠서 진행을 했고요. 액트 이용병은 신성한 빙결용병, 그리고 평타 대신에 거의 잽을 사용하기 때문에 잽을 기준으로 데미지를 살펴봤습니다. 디피에스를 계산하기 위한 대상 몬스터는 디아블로로 지난 영상과 동일합니다. 먼저 창의 성능을 비교해보기 위해서 그레이트 포렉스와 함께 비교 분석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일 인방 이십 공속 세팅의 그레이트 포렉스입니다. 초당 물리 데미지 이천삼백사십사, 초당 강타 데미지 기대값은 최대 삼천팔백삼십육입니다. 그폴 이십 공속으로 일 인방 디아를 잡는 데 걸리는 시간은 이십일 점 오칠 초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그폴은 이십 공속 세팅 중에서 모든 폴암 종류 중 가장 빠른 디아 킬 타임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일 인방 이십 공속 세팅 맨캐쳐입니다. 초당 물리 데미지 이천칠십팔, 초당 강타 데미지 기대값 사천백팔십사, 디아 킬 타임 이십이 점 오일 초, 일 인방 이십 공속 스티지언 파이크입니다.
초당 물리 데미지 이천삼백사십사, 초당 강타 데미지 삼천팔백삼십육, 디아 킬타임 이십일 점 오칠 초. 스티지언 파이크의 경우 그레이트 포렉스와 평균 데미지와 기본 베이스 공속이 같고 액트 이 용병의 polearm과 창의 적용 공식이 동일하기 때문에 그폴과 완전히 동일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되면 에테 스티지언 파이크의 경우 라죽을 주면 바로 사솥이 뚫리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선택을 받을 것으로 보이는 베이스가 되겠네요. 일 인방 이십 공속 고스 스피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초당 물리 데미지와 초당 강타 데미지 그리고 디아 킬 타임이 스티지언 파이크와 모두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고스 역시 그폴과 스티지언 파이크와 마찬가지로 평균 데미지와 기본 베이스 공속이 모두 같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민뎀과 맥뎀이 무기별로 다르다는 건데요. 이 부분은 개인에 따라서 선호하는 베이스가 달라질 수 있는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평뎀이 같기 때문에 디피에스 계산기로는 그폴과 완전히 똑같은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고스트 스피어의 경우 최대 육 솥이 뚫리기 때문에 이제 에테 고스를 주어서 cubing을 한다면 사 솥은 무한의 재료, 오 솥은 순종의 재료, 육 솥은 죽숨의 재료로 쓰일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은 일 인방 이십 공속 워파이크입니다. 초당 물리 데미지 이천이백이십, 초당 강타 데미지 삼천육십구, 디아 킬 타임 이십사 점 일오 초. 눈에 보이는 데미지는 굉장히 높은 워파이크지만 기본 공속이 느린 무기다 보니까 초당 디피에스와 씨피에스 모두 낮게 나왔습니다. 이십 공속 세팅 창무한의 디피에스 순위표입니다. 공동 일 위 스티지언 파이크, 고스트 스피어, 삼 위 맨캐쳐, 사 위 워파이크. 다음은 polearm과 함께 정리한 일 인방 이십 공속 통합 랭킹입니다. 일 인방 이십 공속에서는 그레이트 포렉스와 스티지언 파이크 그리고 고스가 종합 공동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만약 랄룬작 안다리엘의 뚜껑을 착용하는 이십 공속 세팅을 하신다면 이 세 가지 베이스 중 본인이 좋아하는 베이스에 무한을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창무한의 삼십오 공속 세팅입니다. 일 위는 맨캐쳐입니다. 그리고 스티지언 파이크와 고스 스피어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 스팍과 고스는 이십 공속과 삼십오 공속의 공속 프레임이 같기 때문에 삼십오 공속에서 이십 공속과 디피에스 변화가 없었습니다. 워팍은 이번에도 사 위입니다. 이십 공속보다 디피에스가 높아졌고 디아킬 타임이 약간 더 줄긴 했지만 창들 사이에서는 아직도 밀리는 모양새입니다. 다음은 일 인방 삼십오 공속 polearm과 함께 정리된 통합 디피에스 표입니다. 삼십오 공속 종합 일 위는 맨캐쳐입니다.
맨캐쳐 다음으로는 크립틱 X와 자스가 뒤를 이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았지만 콜불의 경우 삼십오 공속에서 발군의 성능을 보여주는 무기인데요. 종합 사 위에 랭크됐고 삼십오 공속에서는 자스와 거의 동일한 디아 킬타임을 보여줬습니다. 영 점 영일 초 차이네요. 다음은 창무한의 육십오 공속 세팅입니다. 랄룬작 안다니엘의 두개골과 배신 갑옷을 착용해서 세팅할 수 있는 공속이에요. 육십오 공속에서 일 위를 차지한 창은 스팍과 고스입니다. 육십오 공속에서 이 스팍과 고스는 잽 오 프레임, 맨캐쳐는 사 점 오 프레임이 나오는데요. 평균 데미지가 높았던 스팍과 고스가 약간 더 빠른 디아 킬타임을 보여줬습니다. 육십오 공속 통합 디피에스표입니다. 일 인방 육십오 공속 통합 일 위는 그폴, 스팍, 고스입니다. 랄룬작 안뚜와 배신 갑옷을 착용하는 일 인방 유저라면 셋 중에 역시 골랐으면 될 것 같아요. 맨캐쳐와 자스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다음은 일 인방 팔십 공속 창무한의 성능 비교입니다. 십오 공속 주얼작 안뚜와 배신을 착용할 경우 세팅할 수 있는 공속값입니다. 팔십 공속에서 가장 좋은 성적을 낸 무기는 워파이크입니다. 워파이크 무한이 성능을 내려면 팔십 공속이 필요하네요. 일 인방 팔십 공속 통합 디피에스표입니다. 현실적으로 이 용병의 공속 최대치라고 보이는 팔십 공속에서는 자스가 일 위, 스래셔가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자스와 스래셔는 칠십오 공속 이상이면은 잽 사 점 오 프레임이 나오기 때문에 이전에 육십오 공속보다 잽이 영 점 오 프레임 빨라지면서 순위가 상승했습니다. 뒤를 이어서 워파이크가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워파이크 무한으로 재미를 보실 분들은 팔십 공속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른 공속 프레임에서는 그렇게 재미를 보기 어렵기 때문에 이 워파이크는 재료 선호도에서 호불호가 강할 것으로 보이네요. 일 인방을 모두 살펴봤으니 이제 팔 인방 통합 디피에스 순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풀방 이십 공속 순위표입니다. 맨캐쳐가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했고 뒤를 이어서 그폴, 스팍, 고스가 위치했습니다. 풀방 삼십오 공속 통합 디피에스표입니다. 풀방 삼십오 공속에서도 맨캐쳐는 통합 일 위, 자스와 스래셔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일 인방에서 삼십오 공속 성적이 우수했던 크립틱 X가 풀방에서는 강타 성능에서 밀리면서 사 위로 내려앉았네요. 풀방 육십오 공속 통합 디피에스표입니다. 확실히 풀방에서는 공속이 빠른 이 맨캐쳐가 강타 데미지가 높다 보니까 계속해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맨캐쳐 일 위, 그리고 그폴과 스팍, 고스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풀방 팔십 공속 디피에스 순위표입니다. 풀방 팔십 공속에서는 일 인방과 마찬가지로 자스와 스래셔가 맨캐쳐를 밀어내고 일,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자스와 스래셔의 공속 프레임이 영 점 오 프레임 올랐기 때문이죠. 반면에 맨캐쳐는 팔십 공속에서 육십오 공속과 동일한 공속 프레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가장 먼저 오늘 영상의 주제였던 이 창무공의 성능은 상당히 좋다는 것이 증명이 됐습니다. 맨캐쳐는 일 인방 풀방 가릴 것 없이 전 구간에서 최상급 재료라는 것을 증명했고, 이 스티지언 파이크와 고스트 스피어 역시 그 풀과 완전히 동일한 성능을 내면서 상당히 좋은 재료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워파이크는 한방 한방의 데미지는 좋지만 전체적으로 디아 킬타임에서 밀리면서 호불호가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끝으로 당부드리는 말씀은 저번 영상에서도 밝혔지만 지금 이 실험 결과에 따라서 이 무기별로 등급을 매기는 것은 조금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 게임에서 보스를 용병 혼자 잡도록 이십 초에서 오십 초가량 두고만 보는 일은 없으니까요. 플레이어의 본체가 함께 이 몬스터와 보스를 공격하기 때문에 용병이 실제로 대상을 공격하는 시간은 이보다 훨씬 짧습니다. 그렇다면 이 짧은 시간 가장 좋은 효율을 볼 수 있는 무기가 무엇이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이거는 그때그때 다르다 라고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무기별로 민뎀과 맥뎀이 다르고 상황별로 민뎀이 터지는 경우가 있고 맥뎀이 터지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또는 강타가 적게 혹은 아예 터지지 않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결국은 파일럿의 컨트롤 수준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유저별 개인의 세팅의 정도에 따라서 어느 정도 오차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꼭 유념해 주세요. 부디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새 시즌 무한 재료를 고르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르네였습니다.